아, 얘네 또 저 지붕에 올라간 거 아니야? 여기 뭐가 있었어요? 여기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뭘 저렇게 팠지? 금? 금? 금?
아, 근데 게리가 좀 살아있을 줄 알았는데 얘가.
뭐라고?
상경이 형이 또 급하게 들어오시더라고요. 아, 진짜?
종국아, 너가 재석이 공격하라 그랬지? 너가 재석이 공격하라 그랬지?
아야, 이거 뭐야? 아니, 뭐야 지금?
우리도
야, 너 하여튼 두고 봐, 너.
그치?
잘했어요, 누나.
그 재석이가
그렇기 때문에 누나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왜 자기를 뜯냐 그러니까 또 내가 듣고 나니까 안 되는 거였나 싶은 거야.
잘했어요, 누나. 잘했어요. 아니, 잘한 거예요.
저기 구덩이에 뭐가 아까 얘네 세 명이서 계속 나를 분쩍만쩍하고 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중요한 게,
땅이 완전 푹 파였어. 뭘 파갔어.
그러니까 뭔가 가져갔다니까요. 이거 못하게 해야 돼요. 지금 내가 상경이 형을 만나서 좀 해야 돼요.
내 금을 가져갔나? 내 금. 어?
어?
내 금. 어?
알았어, 누나.
연합, 연합, 연합.
형!
나 녹였어.
아, 형님!
연합.
제가 일단 말씀드릴게요. 이게 지금 상황을 우리가 아무래도 이런 걸 많이 해봤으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형.
우리가 일단 범인을
일단 저쪽 범인을 먼저
연아.
연합.
잡는 게 우선이에요.
그러니까.
왜냐? 범인이 지금 미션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 오케이.
우리가 싸우는 동안 저쪽 팀이 그걸 해결하면 뭐 형이나 우리나 다 끝이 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도 형사가 이겨야지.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무조건 범인부터 잡읍시다. 형!
오케이. 연합.
협력수사.
협력.
무조건, 형. 왜냐면, 형님.
전문용어로 공조수사라고 하죠.
공조수사, 형님. 우리가 지금 공조수사를 같이 하기로 했어. 지효야. 왜냐면 우리가 싸우는 동안 저 팀은 쾌재를 부르고 있단 말이야.
공조수사. 어디?
무조건 가서, 어? 일단 무조건 잡아야 돼.
오케이.
무조건.
진짜 일단 저 둘을 어떻게 좀 하고 나서 그때부터 오빠 하자.
그러자. 그럼 그때까지 우리가 배신 안 하는 거로 우리가.
우리 진짜 정말로 선배님.
공조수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알았죠? 야, 이게 좀 빨라졌네, 이제.
아니.
이제 안 죽기로 했어.
아, 형이 런닝맨에 대해서 몸에 좀 익히란
아니야, 우리끼리는 안 그럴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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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말이에요. 몸에 익히라고 내가
우리끼리는 안 그럴 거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지금.
나 형사야.
알았어요, 형. 자, 오케이? 형.
오케이.
뭐 있어? 야, 다 뜯어봐.
마지막으로.
야, 이거 하나씩 하나씩 다 해보자. 광수야, 여기에 우리 목숨을 걸자.
형 해봐요. 나는 모양 전혀 안
잠깐만, 81번부터. 81번. 이거 아니야. 82번. 83번. 84번.
형, 우리 궁지까지 몰렸다가 지금 겨우겨우 살아난
그러니까 우리 진짜
기적의 사나이들이에요.
85번. 야, 아니야. 광수야.
형, 우리가 89.
89 없냐? 89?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돼.
야, 빨리 막 돌아가. 좀 시간이 없. 종국이 오면 끝난다. 우리의 꿈은 없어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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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제발 빨리.
냄새나는데. 냄새가 나.
그러니까 우리 진짜
기적의 사나이들이에요.
85번. 야, 아니야.
형, 우리 죽었나 봐요. 그냥 89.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돼.
종국이 형 끝난다고
냄새 나는데. 냄새가 나. 무슨 냄새지? 냄새가 나는구나! 냄새가 나는구나! 냄새가 나!
여기다!
증거 있어?
여기야!
증거 있어? 증거 있어? 증거 있어?
냄새가 나는구나!
증거 있어? 증거 있냐고? 증거 있냐고? 증거 있냐고? 증거 있어?
아우!
증거 있냐고? 증거 있어?
아우!
잠깐만.
증거 있다, 여기!
증거 있어? 증거 있어요?
지현 씨!
저 증거 있어, 잠깐만.
얼른 와, 얼른 와!
아, 증거 있냐고?
얼른 와!
아,
방금 전한테 됐어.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저 증거 있어? 아, 잠깐만. 아, 큰일 났다.
얼른 와!
형, 이런. 아, 누나 왜 아웃됐어요?
아니, 아니야. 등에 억울했어.
형! 선배님 아웃시켰어요!
형, 왜 안 시켰어요?
아, 왜 그래? 너 아웃이야.
야, 잠깐만.
누나 나오세요.
아웃이야.
형, 종국이 형!
누나 나오셔야 돼.
우리 6이에요! 누나 나오셔야 돼.
왜 땡판이야?
형, 저는 언제든 죽일 수 있잖아요.
형, 왜 그러셨어요?
아니, 왜 이래?
형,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방금 행동.
아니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그러셨어요?
아, 너무 허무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짜증나.
감옥으로, 감옥으로.
나?
형!
쟤부터 잡아. 안 돼!
왜 그러셨어요?
안 돼!
왜 그러셨냐고요?
이 좁은 데서 쟤부터 잡자고.
형, 왜 그러셨냐고요?
아니, 아니. 오해야.